사사기 오 장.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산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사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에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의 뿌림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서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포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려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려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사사기 오 장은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사사기 사 장의 역사를 반영합니다. 이스라엘은 하솔왕 야빈에 의해 압제를 받았고 드보라와 바락, 야엘과 같은 사람들의 활약으로 그 압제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눈에 보이는 역사입니다. 우리는 악한 사람들 때문에 고통을 받고 선하고 용감한 사람들의 도움으로 해방됩니다. 역사란 무대 위에는 오직 사람뿐입니다. 하지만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고 지혜로운 뜻과 주권으로 계획하시고 행하시고 이루십니다. 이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너무 크고 기이하여 그 큰 감사가 노래가 되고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 장의 노래는 사 장의 이야기를 더 풍성하게 깊이 이해할 수 있게끔 도울 뿐만 아니라 사 장의 이야기에 담긴 사실을 더욱 정확하게 심도 있게 읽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곧 사람을 높이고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이야기로 읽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에서 먼저 드보라와 바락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잘 이끌었고 백성들도 즐거이 헌신하였다고 말하면서 여호와를 찬송하라고 초대합니다. 지도자들이 훌륭하게 일을 수행했고 백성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일을 하나님께 찬송할 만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이 복종합니다. 반면 이스라엘은 대적이 두려워 작은 길로 다니며 마을의 출입에 그쳤습니다. 그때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선지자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셔서 마치 어머니가 자녀를 먹이고 돌보듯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고 돌보게 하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고 새로운 신을 선택하여 쫓았고 하나님께서는 전쟁으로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군대에는 무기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의로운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악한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계각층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드보라와 바락은 전쟁을 승리를 자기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영도자들은 앞장서서 이끌고 백성들은 기꺼이 헌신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지도자가 나서서 백성들을 이끌었고 이에 백성들은 하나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본세 난세 영웅이 등장하고 그 영웅 밑으로 모든 사람들이 모일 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그렇게 이긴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드보라와 바락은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도자를 세우신 것도 백성들이 정신 차리고 하나가 되어 헌신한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여긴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드보라와 바락이 찬양하는 이유는 단순히 전쟁의 승리에서가 아닙니다. 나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고 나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고 인정하는 자리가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주님께서 나를 위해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간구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반대로 주님을 위해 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심을 감사하는 축제입니다. 주님의 진리를 위해, 주님의 뜻과 계획을 위해 나를 새롭게 세우시고 용기를 주셔서 나서게 하신 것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찬양은 그저 전쟁 같은 특별한 상황에서만 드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십 절 말씀에 흰 나귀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아, 양탄자를 깔고 사는 사람들아, 길을 걸어가는 행인들아, 사람들에게 전하여라. 나귀 탄 사람들은 신분이 높거나 부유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양탄자라고 번역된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말 위에 담요를 깔고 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번역하면 안장쯤이 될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 길을 걷는 행인도 있습니다. 대비한다면 신분이 높거나 부유한 사람들에 비해 평범한 사람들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높던 낮던 많던 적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찬양하는 데 열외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 깃는 이들 사이에서 들리는 소리, 활 쏘는 사람들의 요란한 저 소리, 거기서도 주님의 의로운 업적을 들어 말하여라. 물 깃는 곳은 삶의 필수적인 자리입니다. 다시 말하면 삶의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활 쏘는 사람들이 요란한 소리, 그 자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싸우는 전쟁의 자리이고 특별한 사역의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상의 작은 순간부터 특별한 삶을 살아가는 그 모든 자리까지 그 삶의 터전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자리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나의 일상의 자리, 나의 삶의 터전에서 말입니다. 나의 믿음이 드러나는 때는 가장 힘들고 어렵고 벽에 부딪혀 움직이지 못할 바로 그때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자리는 우리가 다 모여서 예배하는 교회의 자리뿐만 아니라 내가 열심히 살아가고 일하고 내가 삶의 터전으로 생각하는 바로 그 자리여야 합니다. 예배는 그곳에서 빛을 발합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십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용사들의 의로운 업적을 들어 말하여라. 그때 주님의 백성이 성읍으로 들어가려고 성문으로 내려갔다. 그때 주님의 백성이 성읍으로 들어가려고 성문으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주님을 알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는 뜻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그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보여줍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강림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친히 싸우시는 것이 여호와의 전쟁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구경만 해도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 편에 싸웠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에브라임과 베냐민, 마길, 스불론, 잇사갈, 납달리 지파에서 온 사람들이 이 전쟁에 함께했습니다. 반면 요단 동편에 있었던 르우벤은 고민에 잠겨 나오지 않았고, 길르앗은 요단 동편에 앉아 있었고, 단은 배 안에 머물렀고, 아셀은 바닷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즉 여호와의 전쟁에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여호와께서 친히 싸우시는 전쟁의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뉩니다. 즐거이 헌신하며 하나님 편에서 싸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싸우시니 나는 그냥 나의 자리를 가만히 지키겠다고 안일하게 안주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대로 이루어지니 확신 가운데 더욱 함께 힘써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싸우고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하나님의 뜻대로 될 텐데라고 말하면서 안일하게 주저앉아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지 않는다면 우리 역시 하나님과 함께 싸우지 못하기에 하나님과 함께 승리를 만끽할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역사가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신학자의 눈, 시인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어떤 일을 행하고 있으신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행하시는 일들로 인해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송할 곳은 우리들의 삶의 자리입니다. 우리들의 사무실이고 가정이고 학교이고 친구들을 만나는 그 자리입니다. 가장 평범한 그 자리, 가장 많은 시간을 갖는 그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외치십시오. 그렇게 승리의 노래를 부를 때 그 승리는 우리에게 사건이 아닌 일상이 되어 우리 삶의 능력으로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은혜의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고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허락하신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온전히 만나지기 위하여 함께 묵상하시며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